안녕. 자, 중학교 삼 학년. 다음 주가 드디어 시험이야. 실화냐? 오, 소름. 그치? 벌써 다음 주가 시험입니다. 자, 마무리 잘하고 있습니까? 음, 윤현애 백 점 맞을 거야? 박보현 일 등 일 등? 부담 주지 마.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차 함수, 이차 함수 마지막 단원이죠. 이차 함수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제일 너희들이 어려워하는 단원이기도 하죠. 자, 오늘 눈 동그랗게 뜨고 백소연 눈 뜨고 자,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가자! 자, 기본적인 이차 함수 그래프는 안다고 생각하고 다음 주가 시험이니까 문제풀이 위주로 한번 올려줘 볼게요. 자, 가보자. 자, 이차 함수 y는 오분의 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대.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거는 쉽죠? 어떻게 돼요? y는 그대로 쓰고 오분의 일 엑스제곱 그대로 쓴 다음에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건 뒤에다 턱 하고 그 숫자를 쓰면은 끝! 알고 있죠? 자, 평행 이동했어요. 근데 얘가요, 오 콤마 이를 지난대요. 지난다는 말이 있으면 무조건 뭐 하는 거죠? 그쵸, 그쵸? 대입하는 문제죠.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 식에다가 오 콤마 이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는 점이니까요. y에다 이, x에다가 오를 집어넣어 볼게요. 이십오니까 오 플러스 a구나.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아, a가 마이너스 삼이군요. 요걸 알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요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 보도록 하죠. a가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근데 뭐 구하래요? 음, 꼭지점의 좌표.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는 거죠? 우리 다 알고 있죠? 자, 요게 이차 함수식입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면, 그렇지. 자, 요 앞에 있는 오분의 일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프 모양이에요? 폭이에요? 그쵸? 오분의 일은 상관하지 마세요. 저 제곱 아래에 있는 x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 생각하는 거야. 지금은 x제곱이니까 음, 요게 영이 되려면 x에 영을 대입하면 되는구나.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요 자리에 집어넣어서 영 되는 숫자 영, 콤마 뒤에 있는 숫자예요. a, a가 마이너스 삼이었죠? 꼭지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입니다. 괜찮습니까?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너희들이 계산하시고요. 꼭지점의 좌표 가끔 오분의 일이라고 쓰는 멍텅이, 멍청이들이 있어. 어? 안 된다. 영, 마이너스 삼. 알겠죠? 자, 답은 끝까지 너희들이 구해보세요. 다음 문제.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제곱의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선생님이 두 개 그래프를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y는 자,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자, 요거의 꼭지점부터 알아봅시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제곱 아래에 있는 x에 집어넣어서 영 되는 숫자와 뒤에 있는 숫자 영, 영. 이게 꼭지점의 좌표죠. 그쵸? 자, 굳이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자면 위로 볼록. 왜냐면 요 앞에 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니까, 그쵸? 자, 포물선입니다. 위로 볼록한 포물선. 포물선의 특징은 꼭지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된다는 거죠. 포개어진다는 겁니다. 접으면. 자, 요 가운데가 영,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개어질 수 있는 이 축, 이 축을 뭐라 그러냐면 축의 방정식, 축. 그래서 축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건데 축의 방정식은 구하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x는 이라고 무조건 쓰는 거고요. y는 아니에요. 무조건 x는 이라고 쓰는 거고 이 뒤에 숫자를 쓸 건데 다 알죠? 꼭지점에 x좌표를 쓰는 거예요. 됐나요? 이게 축의 방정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은 어차피 연결이 되어 있더라. 왜냐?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의 방정식이니까. 됐습니까? 그럼 지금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입니다. 꼭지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 아래에 있는 여기에다 무엇을 집어넣으면 제로가 될까? 그쵸? 일이고요. 뒤에 있는 숫자 개뿔 없어요? 영, 영. 이게 꼭지점의 좌표고, 그렇다면 축방, 축의 방정식은 무조건 x는으로 시작되고 뒤에 어떤 숫자를 쓰는 건데 그 숫자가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그쵸? 꼭지점의 x좌표가 되더라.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됐습니까? 음, 그래프를 대충 그리자면 굳이 뭐 알려, 이렇게 생겼겠죠. 위로 볼요. 자, 여기가 축방인데요. 이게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아니 플러스 일이고, 꼭지점의 좌표는 일, 영 뭐 이렇게 생겼다. 이런 뜻이야. 괜찮죠? 음, 알고 있죠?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이차함수 그래프를 어디 방향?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거. 요거 한번 구해볼 건데 Y축 방향은 그냥 뒤에다가 그 숫자 쓰면 되는 거잖아. 근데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거는 부호가 반대야. 혹시 모를까 봐 빠르게 풀어줄게. 자, 여기 이차함수가 있는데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삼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럼 어떻게 쓰는 거냐면 y는 그대로 쓰고 평행 이동이니까 요 오는 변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요 x 자리에다가 무엇을 쓰냐? x 자리에다 괄호치고 플러스 이분의 삼만큼 평행 이동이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대로 제곱은 써야지. 이차 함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요 x 대신에 요걸 쓴다고. 선생님 여긴 플러스인데요? 그래 맞아. 부호 반대로 쓰는 거야. 마이너스로. 다음 주가 시험이니까 빨리빨리 해봅시다. 자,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그러면은 음, 빨리 해볼게요. y는 평행이동이니까 마삼 안 변하고요. 요 x 자리에다 무엇을 쓴다? 괄호치고 플러스 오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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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쓰고 제곱 위에다 얹으라고요. 됐나요? 자, 밑에 거 드디어 반대, 부호 반대네요. 자, 사분의 일은 그대로 쓰고요. 평행이동이죠. 요 x 대신에 무엇을 쓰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라 반대. 뭐? 플러스 이분의 일을 쓰고 전체 제곱을 얹어주세요. 됐습니까? 자, 마지막 사 번 한번 해볼까요? y는 위에다 써볼게요. 자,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그대로 있고요. 요 x 자리에다 무엇을 쓰라고요? x 쓰는데 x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얘와 부호가 반대인 플러스 이를 쓰고 이 차니까 제곱 그대로 얹으시면 돼요. 자, 얘가 평행이동입니다. 괜찮나요? x는 반대예요. 부호가 반대. 알고 있죠? 한 백 번도 넘게 했다. 알죠? 음, 다음 문제. 자, 다음 이차함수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은 거의 뭐 형제, 자매, 어, 친구, <laughs> 자, 다 연결되어 있는 거야. 축 꼭지점을 아는데 축방을 모른다. 이상한 애들이다. 알겠지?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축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축의 방정식 꼭지점부터 구해봅시다. 자, 꼭지점은 자, 한번 볼까요? 자, 요 제곱 아래에 있는 여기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 그렇죠. 마이너스 사, 콤마 뒤에 있는 숫자인데 아무것도 없어. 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축방은 무조건 x는으로 시작해요. x는 꼭지점에 x좌표. 그렇죠. 마이너스 사. 이게 축의 방정식입니다. 방정식이니까 등호가 있어야죠. x는 마이너스 사. 괜찮죠? 자, 꼭지점부터 가볼까요? 자, 꼭지점의 좌표입니다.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는 의미 없습니다. 꼭지점 아닙니다. 자, 마이너스 오 콤마 여기 마이너스 오 집어넣어야지 제로가 되잖아. 뒤에 숫자 없군요. 자, 그럼 축방은 꼭지점에 x좌표 이 숫자 그대로 쓰시면 돼요. x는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y는 아닙니다. 자, 가겠습니다. 꼭지점부터 가볼게요. 빨리 갈게요. 삼 콤마 제로. 이제는 알죠? 술술술. 자, 그 다음에 어, y는 이라고 쓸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자, x는 축방입니다. 요 꼭지점에 x좌표.
됐죠? 자, 요거 한번 가볼까요? 아, 요건 너희들이 할까? 자, 요건 너희들이 하자. 괜히 막 사 번 틀리면 죽여버릴 거야. 자, 요건 너희들이 하세요. 자, 다음 문제. 어, 그림이 나왔구나. 문제도 좀 길고, 근데 별로 어렵지 않아. 잘 읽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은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다. 평행 이동을 했대요. 음. 자, 그랬을 때 이 그래프의 꼭지점을 A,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B, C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A, B, C의 넓이가 사가 됐대요. 자, 두 점 B, C의 좌표를 각각 구하고 풀이 과정을 쓰세요 라고 했어. 선생님이 천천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평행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안 바뀝니다. y축 방향이니까 여긴 그대로고요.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뒤에다 이만 써주면 돼요. 자, 요게 그래프 식입니다. 됐죠? 꼭지점의 좌표를 A라고 한대요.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 너무 쉽습니다. 집어넣어서 영 되는 거, 뒤에 있는 숫자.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영 콤마 이. 그렇죠? 그럼 A 좌표가 영 콤마 이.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B, C라고 했는데요. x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구하냐? x절편. 그렇죠. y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예요. x축과 만나는 점. 자, 요식, 요식에다 y에다 영을 대입하고 그때의 x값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로 넘어가면 이분의 일 x제곱은 이가 되겠죠. 이 곱하면 x제곱은 사가 되는군요. x값 얼마? 그렇죠. 뿔마 이 되죠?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고 c는 플러스 이가 되겠죠. x값 찾았습니다. 자, 그랬을 때 또 뭐래요? 넓이가 사래요? 음, 넓이 당연히 사겠지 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자, 그랬을 때 B, C의 좌표를 각각 구하여라. B, C는 B 마이너스 이 콤마 제로 좌표니까 C 이 콤마 제로 이렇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습니까? 다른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풀이 과정은 여러 개가 있으니까요. 자, 우선은 x축과 만나는 점을 y는 영 대입하지 않고도 풀 수가 있죠. 어떻게 푸냐면 너네들이 원하는 풀이 과정을 쓰세요. 자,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이는 알아냈는데요. 지금 요 에이비씨의 넓이가 사라고 지금 힌트에서 주어졌죠. 자, 그런데 모든 포물선은 좌우 대칭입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을 기준으로 자, 여기 B, 여기 C 부호는 다르지만 어때요? 길이는 이렇게 좌우 대칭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넓이가 사니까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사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됐습니까? 자, 예를 들어 여기 좌표가 A면 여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밑변 몇 칸? 두 칸. A, A 곱하기 높이, 높이 얼마? 이 나누기 이. 요 넓이가 사가 됐다는 소리예요. 다시 말해 이에이가 얼마? 사가 됐다는 소리고요. 따라서 A 값은 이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A가 뭐였어요? 그렇죠. 좌표였죠. 좌표. A 마이너스 A. 그쵸? 자, 그래서 C는 이 영이고요. B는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제로입니다. 이렇게 찾을 수도 있겠네요. 너희들 원하는 걸 하세요. 음, 다음 문제. 자, 마지막. 힘내. <laughs> 자, 빨리 하고 넘어가자. 다음 주에 활용단원 해줄게. 시험 보기 마지막에. 음, 가봅시다. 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대요. 그랬을 때 A, P, Q의 부호를 정하여라. 자, 부호일 것 같아. 왠 줄 알아? 그래프에 어떠한 숫자도 있지 않아. 그러면 그냥 부호밖에 판별을 못하는 거죠. 자, 너무 쉬우니까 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의 꼭지점의 좌표부터 가봅시다. 자, 꼭지점의 좌표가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나올 수도 있지요. 자, x 자리에 무엇을 대입하면 영이 될까? 그렇죠. 문자 P. 오구오구오구 뒤에 요거 그대로 쓰는 게 꼭지점의 y좌표 P, Q. 괜찮죠? 자, 그런데 그래프를 보니까 꼭지점이 여기 있구나. 몇 사분면? 일 사분면. 부호는 뿔뿔. 아, 꼭지점의 부호는 뿔뿔. 너무 쉽다. 자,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A, 요 A, 요 숫자의 역할이 뭐예요? 그래프 모양, 그래프 폭, 알죠? 자, 근데 요 A가 보니까 요렇게 위로 볼록한 포물선, 위로 볼록. 위로 볼록하려면 A는 음수죠? 알죠? 자, 그래서 A는 영보다 작고요. P는 영보다 크고요. Q도 영보다 크죠. 부호 판별. 에이, 개쉽다. 자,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고 진짜 학교 시험 백 점 고고! <laughs> 오버하지 마. 백 점. 알겠지? 자, 다음 시간에 만나. 빠빠이.